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야생에서 리오르를 진화시키고 옥규를 만나 옥규와 함께 블던이 집으로 향하게 된다. 블던이 집으로 가던 길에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신문을 읽게 되고 라테와 미호도와 만나게 되어 함께 블던이 집으로 향하게 된다. 우리는 블던이 집에 도착하여 달이는 블던이에게 부탁했던 검을 받게 되고 다같이 식탁에 앉아 커피를 마시다 슬픈 과거에 갇혀 사는 블던이 이야기를 듣기 시작한다.
아, 음. 알았어, 얘들아. 내가 이제 과거 얘기를 해줄게. 아, 음, 아우, 잘 잤다. <clears throat> 흐, 어우, 기지개도 한번 펴주고, 음. 아, 목이 좀 마르네. 물 좀 마시러 가야겠다. 아, 아이씨.
빌다님, 저를 구원하소서.
돈이라면 여기 얼마든지 드릴게요. 제발 기도를 올리게 해주세요.
아, 진짜. 아, 언제까지 저런 뻔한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냐고. 아니, 어째서 부모님은 내 말보다도 처음 보는 저런 놈들 말을 믿는 거야?
블던이의 부모님은 악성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있었다. 무언가에 홀린 것 마냥 그들의 말에 속아 넘어갔고 돈과 집안 물건까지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전부 다 넘겼었다. 블던이는 어린 시절 또래 아이들과 비교했을 때 무엇이든지 잘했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블던이의 부모님은 블던이에게 기대를 하였고 블던이는 영재라고 불리던 날과는 달리 어느새 평범한 아이가 되어 있었고 아버지께서는 돈을 막 쓰는 버릇 때문에 집안 경제 상태는 무너져 있었다. 그리고 누구나 의심할 법한 말들을 하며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부모님은 한치의 의심 없이 전부 수긍하고 믿었으며 시키는 대로 행동하였다. 그로부터 며칠이 지난 블던이는 도저히 참지 못하고 부모님에게 화를 내게 되었다.
엄마, 아빠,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라고요. 엄마, 아빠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제발 저를 믿어주세요.
거짓말이라니. 지금 무례하게 무슨 소리야? 너는 네 엄마한테 증명하지 못했잖니.
증명이라니, 엄마.
아무튼 넌 아무 도움 안 되니까 네 방으로 올라가 있어.
어렸던 블던이는 할 줄 아는 게 공부밖에 없었다. 잘하는 과목은 수학과 과학이었으며 수학과 과학을 통해 세운 철저한 논리와 결과를 증명이라고 생각하고 공부에 몰두하였다.
내가 부모님에게 증명해내면 예전에 화목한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겠지.
하지만 블던이가 바라는 화목한 가정이 돌아오는 날은 없었다. 모든 돈을 사이비 종교에 속아 탕진해버린 부모님은 블던이에게 말 한마디 없이 사라지게 되었고 블던이는 동네를 방황하며 하루하루를 버티며 목숨을 연장하였다. 그렇게 의지 없이 죽어가는 눈으로 살아가던 중 길거리에서 어느 아주머니 두 분이서 대화하는 것을 듣게 되었다.
아니, 왜 그 소식 들었어? 최근에 마을 안에 다크니스가 숨어 들어왔었다는데?
아, 그 소식 들었어. 자세히 들어보니 종교단체인 척을 하고서 인간을 홀려서 잡아먹었다던데.
아이고, 이 도시도 이제 마냥 안전하진 않은 것 같아. 세상 무서워서 살겠나.
그러게 말이야.
의지와 의욕이 없던 블던이는 이 대화를 듣고서 다크니스에 대한 복수심이 마음속 한 구석에서 불타올랐으며 이날을 기점으로 블던이는 자신이 제일 잘하는 분화로 꼭 다크니스를 무찔러 복수하고 사라진 부모님에게 증명하기로 마음을 굳게 먹게 된다. 그러면 아직도 다크니스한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은 그대로 있는 거야?
어, 그치. 복수하고 싶지.
음...
음.
다크니스들이 지상으로 올라왔으니까 어떻게 보면 너한테는 기회일 수도 있는데 많이 위험할 것 같기도 해. 괜찮겠어?
당연히 괜찮지.
그럼 많이 강해져야겠네. 진짜 많이.
음, 많이 강해져야 돼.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해야 될지도 몰라.
나는 우리 부모님한테 증명해야 되거든. 뒤늦게라도 증명해야 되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
그치, 그렇게 해야지. 뭐야?
음, 어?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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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깜짝이야.
뭐야?
아, 더 없어? 아, 재밌는데 어, 더 할 얘기 없어? 누구 이렇게 썰 좀 풀어봐봐.
아니 뭐 언제부터 있었어?
몰랐어? 나 있는지?
아예 몰랐지.
뭐야?
처음부터 저 위에 올라가 있었는데?
인기척도 없던데?
처음부터 있었어?
에?
에이, 이래서 약한 애들은 안 돼. 모른다니까.
에?
아니, 어, 야, 씨.
에?
야, 불돈아, 우리 그러면 가볼게.
음, 잘 가.
어, 내일 학교에서 봐.
우리 가볼게.
어, 그래.
안녕.
나,
가자, 가자.
음.
훈아,
왜?
너 이제 뭐 할 거야? 우리 포켓몬 잡으러 갈 건데.
그래?
어.
그럼 내가 먼저 가야지.
아, 아, 야, 저 씨.
얼른 같이 가.
야, 근데 얘들아, 너희 센 거 잡았니, 포켓몬?
나는 그렇잖아.
뭐 잡았는데?
나는 에버라스랑
오야,
오.
우와.
파리포.
파비코, 오!
오.
좋은 거 잡았네. 라테는?
나는 짠! 완전 귀엽지?
하하, 너다운 거 잡았네.
와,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진짜 라테스럽네요.
너 닮았다.
힘 먹자, 얘들아.
훈아, 훈아, 넌 뭐 잡았어?
어?
어?
너는 뭐 잡은 거 있어?
아, 안 돼, 진짜. 볼품이 없다, 너네 포켓몬들이, 정말.
야, 내 거 이거 장난 아니야. 볼래?
보여줘봐.
짜잔! 루카리오!
우와!
우와,
오, 야, 루카리오, 야, 낙제생 주제에 좀 했다?
야, 대박이지? 이, 이거보다 센 거 있어?
나는,
음, 근데, 아, 보여줄게.
오, 뭐.
오, 야!
오!
와.
우와!
와, 뭐야?
완전 커.
응?
야, 이거 진화했네?
이 정도는 있어야지.
그니까.
아, 야, 진짜, 진짜 빠르다.
그런 거 한 마리 잡았다고 벌써 좋아하면 안 돼.
야, 옥규야.
어.
너 건 꺼내지 마. 꺼내면 안 될 것 같아.
어, 어, 내 건, 내 건 바로 그거 그냥 깔려 눌려.
어, 어, 그래, 그래.
야, 똘마니 뭐 잡긴 했냐?
궁금해.
나? 다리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냥 꺼낼까?
어, 애들이 궁금해하니까 일단 꺼내긴 꺼내는데 막 자랑스럽게 하려 하지 마.
어, 나 이, 이거 잡았어.
아이,
오!
오, 멋진데.
뭐야 이게. 아, 갈래.
아, 좀 재수없어.
아이, 저 재수 없는 놈.
아니,
아, 진짜 재수없어. 야, 근데 훈이 진짜 세다, 근데.
아, 진짜 너무한다.
대단하다.
진짜 세다. 일단은 우리 야생으로 나가서 우리도 센 걸 얼른 잡자. 이쪽 배로 가면 저기 텔레포트 보인다. 야, 우리 다 뭐야?
빨리 가자.
다, 다 포켓몬 잡으러 가는 거야?
응.
난 포켓몬 잡으러 간대?
당연하지.
야생 이동? 오케이, 왔다, 왔다. 하!
어, 뭐야?
하! 훈이 벌써 와있네?
어, 겁나 빠르다.
어, 뭐야, 이제 왔어?
야, 진짜 빠르다.
아이, 나 먼저 간다, 얘들아. 좋은 거 많이 잡아라.
네. 아니, 아니, 어.
어라.
나도 모르게 존댓말을 해버리네. 야, 우리도 좋은 거 많이 잡으면 되지.
그치. 그거 별거 아니야, 원래.
야, 훈이, 훈이 따라잡을 수 있어.
난 나처럼, 나처럼 귀여운 거 잡아야지.
그치? 아무, 아무,
와, 본인 보고 귀엽대.
귀여운 거면, 너처럼 귀여운 거면 뭐, 시라칸?
어, 뭐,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나쁘지 않네.
시라칸 좋다.
야!
괜찮은 것 같아.
이씨.
아, 진짜 마임맨?
어, 너희 다들
마임맨도 좋다.
아니면 뭐, 존재하지 않는 미싱노 정도?
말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싱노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허, 다들 말이 심하네.
귀엽지. 아니, 귀엽다는 거지, 그만큼.
어어어.
음, 그만큼 귀엽다는 거지. 라티 내 마음 알지?
삐졌다.
거짓말.
야, 라티 또 삐졌다.
삐졌다.
일단 얘들아, 우리 흩어져서 포켓몬 좀 잡자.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은 포켓몬 꼴에 이 친구를 빼야 될 것 같긴 한데 포켓몬이 많은 게 아니니까. 어, 루카리오 한 마리만 데리고 다닐까? 그게 낫겠지 아무래도. 뭔가 진짜 멋있고 센 포켓몬을 여섯 마리 딱 맞추고 싶은데 뭐가 있을라나? 저 뭐야? 오, 랄토스다! 오, 이거 잡을래. 얘 지나면 세지 않나? 가방, 볼, 퀵볼. 일로와, 잡히자. 한 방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 나이스! 아싸! 랄토스 개또! 좋아, 좋아. 어, 캐터피? 저것도 잡을까? 아, 아니야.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잡지 말자. 랄토스, 루카리오. 이 친구 두 마리 다 좀 많이 강하게 만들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앞으로 네 마리 더 잡아야 되니까 어떤 포켓몬이 좋을까? 음, 뭔가 나랑 어울릴 것 같은 포켓몬. 좀 멋있는 포켓몬. 좀 강하고 멋있는 포켓몬. 오, 뭐야? 훈이다!
어, 뭐야?
훈이 안녕?
뭐야, 너 나랑 같은 데 탐사하고 있었니?
나 그냥 어쩌다 보니 여기로 와줬어.
아, 뭐 오늘 성과는 있어?
아, 조금 있는데 나중에 보여줄게.
오, 아, 뭐 그래도 낙제생 치고는 열심히 하네. 그래.
아니, 열심히 해야지. 낙제생이니까.
그래, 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열심히 해야지. 그치?
그럼
그래, 열심히 해.
금, 금방 따라잡는다.
어차피 내 발끝에도. 그래? 아유, 하나도 안 무섭네. 아유, 화이팅!
화이팅! 내가 진짜 언젠간 쟤 따라잡는다. 아, 근데 내일 학교 가네. 아, 학교 가기 싫다. 어, 일단은 한 마리만 더 잡고 싶기는 한데 좋은 포켓몬이 빨, 오, 뭐야. 어, 미호다. 라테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다리다.
얘들아, 여기서 뭐해?
귀여워.
뭘 보고 있는 거야? 아, 엘풍 치라미.
아니,
우와! 야, 귀한 건데, 이거 두 개 다?
그치?
야, 엘, 야, 이거 치라미도 잡아.
완전 귀엽지?
어, 오케이.
이거 먹을래?
아니, 왜 먹을 거 줘? 야, 잡아야지. <laughs> 야, 포에케, 포에케.
<laughs>
킥볼? 오, 두 번, 세 번, 네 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라테는 과연? 라테 잡는 거야? 잡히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
안 돼!
아, 나왔어.
아,
아니야, 아니야. 포켓몬 피를 좀 깎은 다음에 잡자.
어, 됐다.
오케이, 이제 볼 던지자.
자.
볼 있지?
음.
야, 볼 좋은 거 쓰네. 하이퍼볼 쓰네. 두 번, 세 번. 어, 나왔는데?
안 돼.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잡혀라!
한 번, 두 번. 볼이 안 보여. 아, 나왔는데? 오, 잘 재웠다, 야. 오케이, 재운 다음에 포켓몬볼. 한 번, 두 번, 세 번, 오, 네 번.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야, 좀 한다.
헛.
야, 야, 부럽다. 너희 둘 다 좋은 거 잡았네. 얘들아, 나도 이거 한 마리 잡았거든?
어, 뭔데?
아직 훈이한테는 말 안 했는데 얘 진화하면 진짜 멋있고 세거든?
오.
오,
얘 잡았거든? 나중에 진화하면 또 보여줄게. 그때 훈이 깜짝 놀래켜줄 거거든?
좋아, 좋아.
우리 빨리 훈이 뛰어넘자.
좋아.
좋아, 좋아.
어, 멋있어, 멋있어. 좋아. 얘들아, 그러면 우리 내일 봐.
내일 봐.
땡.
내일 지각하면 안 돼. 알았지? 뭐야?
어?
<laughs> 얘 잡았어.
어.
귀엽지?
야, 귀여, 귀엽, 귀엽네. <laughs> 어,
<laughs> 완전 귀엽지?
좀 큰 걸 잡았네. 어, 귀엽네.
<laughs>
음. 어, 일단은 제가 오늘은 요쯤에서 녹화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어떤 스토리, 어떤 스토리로 이어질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